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신약 성경의 첫 번째 책인 마태복음 일 장에 가장 먼저 나오는 족보가 있습니다. 예수님의 족보죠. 그 족보 시작은 이렇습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의 형제들을 낳고. 예수님의 족보에 첫 번째로 나오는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입니다. 이어서 다윗이고 세 번째로 예수님이 나오십니다. 이스라엘 역사에서 아브라함과 다윗은 대단히 중요한 위치를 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이스라엘 민족의 시조요, 다윗은 이스라엘 왕국 왕의 시조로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메시아가 다윗의 후손에서 나온다고 예언서에 예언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이 메시아이기 위해서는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이어야 했던 겁니다. 더구나 아브라함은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만이 아닙니다. 수억 명의 아랍 민족의 조상이기도 하죠. 그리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믿음의 조상이기도 합니다. 우리 민족이 단군의 후손이라고 하지만 사실 단군은 역사적 인물이 아니라 신화적 인물입니다. 백 일간 마늘과 쑥을 먹고 곰에서 사람이 된 웅녀와 하느님의 아들이라는 환웅 사이에 태어난 단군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역사적 인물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그의 수많은 일화는 그가 전설이 아니라 이스라엘 민족의 역사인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 아브라함의 시작이 오늘 말씀에 나옵니다. 야훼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창세기의 말씀은 크게 두 단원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에서 십일 장까지가 세상의 시작, 인류의 시작을 보여준다면 십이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이스라엘의 시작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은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구원의 바로미터가 되어 마침내 아브라함과 다윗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온 인류에게 구원의 기쁜 소식을 전하게 한 것입니다.
이처럼 중요한 아브라함의 출발은 다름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것입니다. 하나님은 하란에 거주하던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살고 있던 곳에서 떠나 하나님께서 그에게 지시할 땅으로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칠십오 세였죠. 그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고민하지 않습니다. 어디로 가야 하느냐고 묻지 않습니다. 말씀에 순종해서 길을 떠났습니다. 이 아브라함이 야훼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우리는 앞으로 아브라함을 여러 번에 걸쳐 묵상할 것입니다. 사실 아브라함이라고 우리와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처음에는 하나님의 뜻을 잘 이해하지 못하기도 했습니다. 예쁜 아내 때문에 자신이 해를 입을까봐 두 번씩이나 아내를 여동생이라고 속여 아내가 어려움을 겪게 하는 비겁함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해서 자기 생각대로 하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그가 결국 믿음의 조상이 될 수 있었던 결정적 이유는 그가 순종의 사람이었기 때문입니다. 그의 인생에서 결정적 순간에 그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어느 때는 도저히 순종할 수 없는 일까지도 순종했습니다. 그 순종을 통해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대한 믿음을 보여드린 것입니다. 믿음은 반드시 순종을 낳습니다. 순종하지 않는 믿음은 믿음이 아닙니다. 가짜 믿음이죠. 그러니 우리 순종합시다. 내 뜻, 내 생각과 달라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합시다. 그래서 여러분도 여러분의 가문의 믿음의 조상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하여 이스라엘 민족의 택한 민족이 되었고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믿음과 순종의 사람 되게 하시고 때로는 순종하기 어려울 때 그 순종이 나에게 해를 가져올 때에도 주의 뜻이라면 순종하는 순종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